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저는 광주 남쪽 시골에 있어서 제가 촬영하기로 했어요. 왜냐하면은 시골에서 있어서 엄청 좋아해서 유튜브에서 공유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는 시골에서 장소를 구경하는 채로 여러분을 위해 촬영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좋아하면 좋겠습니다. 평소에 제 친구들은 대부분들은 주말에 대도시에서 가는데 제가 시골에서 가기가 엄청 마음에 들어요. 왜냐하면은 시골에서 엄청 평화롭고 사람들은 조용하고 그리고 다른 한국인 것 같아서 가는 게 엄청 좋아했거든요. 특히 아는 유튜버들은 한국에 대한 영상을 만들면 대도시 아니면 서울, 부산, 수원까지 영상을 만드는데 근데 한국 시골에 대한 영상을 못 봤어요. 그래서 내 생각에는 한국 시골은 엄청 평화롭고 엄청 아름다워서 촬영하기가 중요해가지고 오늘은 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궁금해요. 한국 분들은 시골에서 가기가 좋아요? 아니면은 자유시간 있으면 대도시에서 대신에 가는 게 더 좋아해서 댓글에 알려주세요. 제가 궁금해서 읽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기 강 근처에 있는 홍어 식당 많이 있더라고요. 한번 먹을까요? 사실은 제가 프랑스에서 홍어를 한 번 먹어본 적이 없는 바람에 궁금해 주시고, 근데 제 친구에게 물어봤으니까 제 친구는 엄청 산맛 이라고 했더니 그냥 이제는 좀 걱정이에요. 진짜로. <laughs> 제가 먹어볼까요? 이게 뭐예요? 와, 완전 이게 프랑스에서 없어서, 그래서 제가 프랑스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여기서 진짜 완전 다른 세계예요. 저를 위해 진짜로. 여기서 잘 보면 홍어 크림 가게 위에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. 여기도. 친구들, 제가 이거를 찾았어요. 여기 영산포에서 600년 전에부터 홍어를 낚시하고 다고 했으니까 진짜로 흥미로워요.
친구들, 그 정상에서 구경할 만한 성당이 있어서 제가 산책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산책하자. 여기 잘 보이면 전통 한국 분위기가 느끼할 수 있어요. 제가 엄청 좋아요. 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예쁜 장소를 생기고 있어요. 진짜 예뻐요. 와우. 도착했어요. 와, 날씨가 더워서 그냥 산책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근데 도착했어요. 행복해요. 와, 전망도 예뻐요. 결국 성당도 닫았는데 근데 닫긴 하지만 경치가 볼만하네요. 진짜로 예쁘지 않아요? 와, 여기서 끝까지 살고 싶은데. 여러분, 제가 문제가 있는데요. 그 숙소까지 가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여기서 버스를 별로 없는 바람에 다른 방법도 찾았어요. 여기 여러분 배를 탈 거예요. <laughs> 신기하네요. 갑자기 제가 여기서 내려가는 김에 이 길을 봤어요. 와, 매력도 있죠. 어떻게 여기에서 도착했어요? 궁금해요.